다시 들어오셔야죠. 아, 그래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 콘서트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아, 오늘도 정말 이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와 그리고 이렇게 저희는 보통 추임새라고 하지만 이 추임새 소리가 정말 대단합니다. 저희가 이 주 쉬고 이렇게 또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매우 설레는 마음으로 사실 왔습니다. 오늘 날씨는 사실 좀 좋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방금 들려드린 곡은 이 일상 콘서트를 위해서 새롭게 준비한 고래사냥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여름이라 속 시원한 곡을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해봤는데 괜찮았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방송이 아닌 콘서트장에서 보니까 더 신이 나고 또 재밌는 것 같았어요. 앞으로도 이제 준수 형님과 함께 이렇게 멋진 국악 무대들 많이 만들어 나갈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박수도 많이 주세요.
네, 카멜레온부터 고래사냥까지 특별한 듀엣 무대를 만나고 계시고 계십니다. 다음 무대도 케미 좋은 두 분이 준비한 듀엣 무대입니다.
그럼 저희 스타일로 한번 소개해볼까요?
네, 채소 씨부터 할까요?
그때야! 아! 고향이 그리워 노래하는 두 남자가 있었으니.
남쪽 하늘 아래 정이 깊어 머나먼 고향으로 한바탕 놀아보시겠다!